아, 미치겠네 진짜. 씨. 돌겠네. 여러분, 엄똥입니다. 독도는 우리 땅. 이 새끼들 독도 가지고 나불거리지 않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독도를 한번 외쳐볼게요. 오늘은 여기 제가 활동하고 있는 밴드 모임이죠. 뱅크러시라고 그 모임에서 정출을 국도로 나왔는데, 아, 날씨 개 그지 같네요. 비도 오고 와가지고 부시리 두 마리를 걸었는데 긴꼬리가 나오는지 최선을 다해서 긴꼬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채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5대를 들었어요. 조금 대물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1.5대를 들었고, 원줄 2호에 목줄 1.75, 그리고 투제로찌에 조수흡기 하나 달았고요. 목줄에다가 G7 봉돌 하나 달고, 미끼는 크릴로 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완전히 남서풍 맞바람 맞는 자리 들어왔거든요. 조금 늦게 출항을 해가지고 뭐 좋은 자리는 다 먼저 오신 분들이 선점했고, 국도는 한 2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이 자리는 지금 처음 내리거든요. 운 좋으면 한 마리 나오겠죠. 아, 또 부시리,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오, 빠졌어. 다행이죠. 아, 저 부시리 저걸 어떻게 해야 돼야. 아, 미치겠네 진짜. 씨. 돌겠네. 아, 어우, 씨발. 빠져봐. 별로 안 커요. 한 5자 되네, 5자. 바늘. 비싼 거요, 바늘. 네, 지금 부시리만 3마리째 했고, 조금만 쉴게요. 아, 지금 부시리 떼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좆될 뻔했다. 아우, 무서워. 바늘 겁나 먹네. 어? 나이스. 나이스, 긴꼬리. 야, 입에 살짝 걸렸네. 우리 형님, 긴꼬리 한 마리 했습니다. 한 30 초반 되는 거 축하드려요.
Thank you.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낚시를 못하겠네, 그냥. 아, 씨. 진짜 부실이 환장하겠네, 진짜. 아, 씨. 진짜 못해 먹겠네. 아. 그래. 바늘 위가 계속해서 터지고 있어요. 이럴 땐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수님들 좀 알려주세요. 지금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요, 지금. 아, 이건 부실이요. 존나 크네, 씨. 아우, 나는 왜 부실이만 나와? 아, 힘들어, 씨발. <laughs>
야야야, 안 돼.
아, 알았어, 그만하자, 진짜. 아, 빠스, 빠스, 빠스. 지금 제 정면 쪽은 계속해서 부시만 나오고요. 이쪽 왼쪽 끄트머리, 직벽 쪽에, 그쪽에 긴꼬리하고 벵에돔이 나오는데, 왜 여기는 안 나오죠? 이거는 부실이 아니다. 이거는 부실이 아니요. 긴꼬리, 긴꼬리. 긴꼬리 한 마리 했어요. 한 30 중반. 한 30 중반 되는 거 한 마리 했는데, 우리 형님 잘해. 여러분, 장마철 비바람이 부는 날에도 긴꼬리가 되는지 해서 나와봤는데 긴꼬리는 엄청 잘 나와요. 실력이 없어서 못 잡아서 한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같이 오신 형님은 지금 마리수 엄청 했거든요. 같이 오신 형님은 이제 뽕 맞은 것 같아요. 매일같이 이제 국도 구일부도 가자고 하겠네. <laughs> 아, 이호. 내가 씨발 이거 드롭봉 하나 드롭봉. 하나 둘, 하나 둘. 으아! 아, 부시리 방생할게요. 아, 많이 죽었는데? 자, 아이고. 나이스! 그래도 오늘 씨발 긴꼬리 하나 봤으니까 만족해야지. <laughs> 네, 여러분, 지금 철수 시간 1시간 넘게 남았는데요. 저는 오늘 그만할게요. 부시리를 하도 많이 잡아가지고 지금 팔이 부러질 것 같아요. 지금 옆에 같이 오신 형님은 계속해서 마리수를 이어가고 있는데 두 자릿수를 넘게 했네요. 다 30 넘는 것들만. 그래서 저도 한 30 중반급 되는 거 한 마리 했기 때문에 만족하고 오늘 영상은 이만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같은 초보도 잡을 수 있는 거 보면 낚시는 포인트예요. 포인트. 며칠 전에 현지인한테 전갱이 3자급이 잘 나온다는 데를 알아내가지고 갔다 왔는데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 영상은 한번 전갱이를 잡으러 방파제를 가볼까 하는데 뭐 그때 가서 마리수 많이 하면은 뭐 장소도 어딘지 조심스럽게 한번 말씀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laughs> 아, 나 힘들어서 그만할래. 진짜 더 이상 못하겠어. 너무 힘들어. 팔에 진짜 엘보 온 것 같아, 엘보. 제가 부시리를 너무 많이 걸었어요. 한 10마리 걸은 것 같아요. 손목이 여기가 너무 시려요, 형님, 지금. 자, 디다, 디, 야.